이 매물은 인천시 서구 가정동 루원시티에 있는 하나 아파트 이 차 팔십사 제곱미터형 급매입니다. 급매가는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. 이 아파트는 루원시티에 바로 접한 아파트로 이천이십사 년 재건축을 위한 안전진단 동의서 징구를 마친 아파트입니다. 향후 재건축 지구 지정이 되면 최고의 입지 조건으로 인해 많은 가격 상승이 예상되는 아파트 단지입니다. 이 매물의 현재 상태는 사진과 같으며 이 주택의 부담으로 급매로 나온 매물이니 바로 받으시면 좋은 매물입니다. 가정동 루원시티에서 평당 칠백삼십오만 원의 급매는 진짜 착한 가격인데요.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에 방 세 개와 화장실 두 개인 구조입니다. 거실 기준 남향으로 나쁘지 않은데요. 총 십이 층 중에 사 층 매물입니다. 거주하시면서 재건축을 노려봄 직한 단지 매물입니다. 루원시티는 향후 인천의 강남이라 할 정도로 교통 호재가 많은 지역으로 현재 인천시청 제이 복합청사도 거의 다 완공되고 있으며 이 단지 맞은편으로 에스케이 리더스뷰 단지가 있습니다. 복이 들어오는 집은 그 복을 알아보는 사람이 먼저 잡습니다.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 전화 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